재현은 인스타에 꽃다발 받은 사진과 영화관 나들이 사진을 올렸고, 지민은 공대생에게 체크난방이란 글과 함께 다크한 사진 몇 컷을 올렸는데요. 금요일에 만나요 라더니 금요일엔 항상 와주니 종영 안한 느낌이고, 냉지민 다크지민 오늘따라 더욱 잘생이고, 러블리한 재현은 누가 꽃인지 사람인지 구분 안 되는데 누리꾼들의 반응은 심지어 저 꽃집 한남동에 있어 청담이 본점이고 원래 유명한 꽃집이야. 꽃에 뭐 글 써져 있는 거 꽃 펴 있는 거 같은데 지제 럽스타 도파민 넘치고 존잼. 럽스타에도 서사가 있는데 일주일 차이로 선공개 후공개 세트 플레이 존잼. 저절로 금요일쯤 되면 기대되네. 내 주말 마약임. 영화 티켓 인스스와 엘베 피드는 당일 세트여서 또 너무 좋았기. 항상 재현이가 마무리해주네. 궁금한 거. 지민 유튜브에 디카페인 나오고 재현이 오늘 디카페인 딱 언급한 거 보면 재현이도 봤겠네. 재현이 굳이 디카페인 써주는 것도 좋음. 영화표 사진 영화관 엘베 영화관 사진. 강변 CGV도 맞네. 코난겔 다 맞춤. 대단들의 빨간 모자도 맞췄스. 서로가 서피드하게 찍어준 사진. 엘베 안에서 찰칵. 상영관 들어가기 전에 찰칵. 재현이 영화관 사진 보니까 재현이가 시작했다가 마무리까지 너무 완벽. 엘베 비친 거 흰 가디건 빨간 모자. 그 와중에 버터구이 오징어까지 회수하다니. 오늘도 도파민 장난 아니군 등의 반응입니다. 또 재현이 꽃 받은 사진에는 언제 받아도 기분 좋은 꽃은 시들겠지만 저를 생각하며 골라준 따뜻한 마음과 사랑의 온기는 아주 오래가더라고요 라고 적혀있는데 제로이드 광고 메이크업이랑 똑같아서 오령날 같고, 초이문 꽃은 아마 지민이 광고 촬영 축하꽃으로 보낸 것 같은데 관계자에게 받은 꽃이면 사랑의 온기 이건 안 쓰지 않았을 것 같고, 뭔가 전체적 뉘앙스가 사랑하는 남자한테 받은 것 같은 느낌이고, 저번에 지민이가 결혼식 다녀와서 줬던 꽃에 대한 감상평일 수도 있는데 꽃 챙길 날도 오고 말이야 라는 글에 대한 답으로 꽃은 시들겠지만 골라준 따뜻한 마음과 센스있게 사랑의 온기는 아주 오래간다는 말로 답한 것 같다는 반응입니다.